대나무 아이들 뭐야? 야! 받침이 다르잖아! 니은이라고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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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할래! 나랑 사귈래? 좋아요 누를래? 나랑 밥 먹을래? 알람 설정할래? 나랑 죽을래? 아, 담양 아이돌 뭐야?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 단양이라고 단양! 단양이거든요. 담양은 전라도고요. 단양은 충청북도거든요. 엄연히 다른 지역이거든요. 하지 마시라고요. 조피디의 주피디예요. 너네 뭐 귀에 햄버거 처박았어? 귀에 뭐 뭐를 처박으면은 주피디를 조피디라고 단양을 담양으로 쳐들어.
십팔 일 사정보에 걸려
야, 이거 어떡하나?
사람을 찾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아홉 시경 단양 대나무 이름은 주피디입니다.
너네 진짜 단양 사람들한테 후드려 맞아. 마늘로 맞아요, 마늘로. 너네 마늘 만지게 하고 눈 비비게 한다! 아주 매워. 단양은 어 가로등도 마늘이란 말이야. 육종 마늘! 뭘 인성이야? 네 인성은 뭐 그렇게 존나 깨끗해? 내 인성 내가 내가 알아. 조인성 말고! 네이버에 단양 쳐보니까 지식인에 개빡친 사람이 많다고요? 어, 왜요? 아, 씨, 꼴받네 이거. 아, 이거는 좀 선 넘네. 단양은 왜 대나? 단양에 대나무 없다고. 없다고 없다고! 단양에 왜 대나무가 많죠? 선비의 고장이 충북이고 기후 조건도 대나무를 키우기 적합하죠? 십선비요? 선비의 마을이었어요. 십선비죠 뭐. 네, 맞아요. 맞아? 맞아요가 맞아? 뭐야 이게? 아, 나 답변하고 싶네. 아씨. 단양에는 대나무가 없는데요. 담양이거든요. 이거는 대답을 해줘야 돼요. 대나무 아이들 뭐야? 야! 받침이 다르잖아! 니은이라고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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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낭은 개새끼야. 베트남이. 아, 대나무 아마보 파는 걸 왜 물어봐. 개빡치네. 그런 거 안 팔거든요. 대나무 헬리콥터를 담양에서 만들었니? 야, 야! 도라에몽이 일본 사람인데 대나무 헬리콥터는 또 담양에서 만든 거를 가지고 와? 어? 도라에몽한테 물어봤어? 안 물어봤잖아! 그냥 디립다 대나무라고 하니까 대나무 헬리콥터라고. 어? 그리고 나는 담양이 아니라고! 싸울래? 똘추야, 대나무는 담양이거든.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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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단양 인구가 아마 십삼만 명인가? 청주는 사람 많은 거야. 청주는 충청북도 도, 도청? 도청? 시청? 그러니까 충북을 대표하는 그런 기관을 뭐지? 도청 아니야? 도청 맞잖아. 그치? 도청 맞잖아! 맞대잖아. 뭐? 단양 인구가 이만 팔천 명밖에 안 된다. 아닌데요? 아닌데? 십몇만 명 있는데?
뭐야, 인구가 이렇게 줄었다고? 이만 팔천 명밖에 없다고? 나 왜 십만 명으로 알고 있지? 아, 진짜 놔봐. 이거 놔봐. 아이씨, 놔봐.
여보세요?
금주야, 나 지금 너무 짜증이 나거든? 아니, 이 새끼들이 자꾸 단양을 담양이라고 하고 나한테 대나무를 존나 보내는 거야.
이 새끼들 아니야?
이거 피티에스디인데 이 새끼들이 자꾸 나보고 대나무 아이돌이라 그러고 담양 아이돌이라 그러고 이 새끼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이 새끼들아, 너네 가서 글 다시 배우고 와.
그니까 귀에 햄버거를 처박은 게 아닌 이상. 그리고 베트남 다낭이냐고 또 물어봐.
현나가 진짜.
단양! 단양이라고요. 단양. 너네 그럼 내가 현지인 피셜 단양 여행 코스 추천 안 해줄 거야. 안 온다고? 안, 안 온다고? 단양에 볼 거 존나 많아. 단양에 아쿠아리움도 있어. 이씨. 단양이라고. 다낭은 베트남이다! 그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지금 베트남에서 살고 있는 거야? 그럼 난 명절마다 베트남에 가는 거야? 이 시국에? 좀 덥긴 해도 망고도 맛있고? 그래서 덥다고 한 거구나. 단양 겨울에 존나 추운데 왜 덥나 했네. 이씨. 단양 현지인 분들은 고수동굴엔 관심이 없으신가요? 어, 네. 동굴에 왜 가죠? 굳이? 박쥐 보러 가나요? 박쥐 오줌 냄새 개쩔지 않나요? 저는 예전에 초등학교 때 수업하다가 반에 박쥐 들어온 적이 있어요. 그 여름에 시원하고 싶으면 그 은행 가시면 되잖아요. 농협은행이나 우리은행 가면은. 단양에 우리은행 없어. 농협 두 개 있어. 아씨, 자존심 상하네? 이 새끼들이. 와, 질문들 좀 봐라. 대학교는 있나요? 서브웨이 없나? 다이소 있어 이 새끼야. 서브웨이 없어. 아니, 너네가 지도 키고 보면 되겠네. 내가 뭐 단양 척척박사야? 내가 뭐 단양 군수야? 왜 나한테 이걸 쳐물어보고 있어? 단양에 경운기 안 타고 다니고 걸어다니고 버스 타니고 택시 타고 다니고 사람들도 다 차 끌고 다녀 이 개새끼들아. 뭐 얼마나 깡촌으로 보는 거야 이 새끼들아. 아, 진짜 잼민이들 다, 다, 다 쳐내야 돼.